5년 1825일, 휴가 0일, 2019년부터 2024년까지 한 여자가 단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79세 할머니, 파킨슨병, 혼자 사셨습니다. 자식은 3명, 아들 둘, 딸 하나. 모두 바쁘다고 했습니다. 2019년 5월 요양보호사 최민정 씨가 왔습니다. 매일 새벽 5시 30분에 집을 나섰습니다. 버스 2번, 지하철 1번, 7시에 할머니 집 도착. 설날도 왔습니다. 추석도 왔습니다. 어버이날도 왔습니다. 자기 생일에도 왔습니다. 5년간 1825일 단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은요? 5년간 방문 횟수 3번, 첫해 설날 1번, 3년차 어버이날 1번, 그리고 장례식장. 2024년 3월 할머니가 눈을 감았습니다. 유언장이 공개됐습니다. 29억 원, 강남 아파트, 전액, 요양보호사에게. 유언장 마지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민정아, 넌 내가 낳지 못한 딸이야.
5년간 휴가 0일. 그녀가 받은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가족이었습니다. 전체 이야기는 본편에서 무료로 감상하세요.